오 절에서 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오늘 하고 다음 시간에 고린도후서 강의 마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로 십 절 말씀 삼백 면, 삼백일 면 한 절씩 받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로 십 절 말씀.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우리가 버리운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리운 자 같을지라도 너희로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우리는 진리를 거슬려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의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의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이를 인하여 내가 떠나 있을 때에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파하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권세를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침에도 주 앞에 불러주시고 이 밤도 불러주셔서 아버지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밤도 또 고린도후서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저희들 우리 신앙이 더욱더 성숙하게 하셔서 또 믿음을 더욱더 해주심으로 큰 믿음을 가지고 어떠한 역경이 놓일지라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총으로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저희들 기도한 모든 것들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특별히 사모님 기억해 주셔서 이 한 시간도 치료강선을 발해주심으로 더욱더 강건할 수 있도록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친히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치료강선을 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게 하셔서 많은 자들에게 간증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제목 따라하겠습니다. 온전함으로 나아가라.
온전함으로 나아가라.
자, 이제 바울은 이제 고린도 교회에게 자신의 신앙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고 말씀하죠. 너의 신앙을 점검을 해봐라. 신앙의 본질로 돌아가라. 그런 뜻이지요. 자신을 진실하게 똑바로 바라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바울은 믿음을 점검하라 말씀하죠. 믿음을 점검해라. 믿음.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엄중하게 자신을 시험해보라 말씀합니다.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 절 시작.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아멘. 바울은 너희 자신을 시험해라 이렇게 말씀하죠. 시험해봐라. 아주 강하게 말씀하죠. 시험해봐라. 자신을 시험해라.
스스로를 검증해 보라 그런 뜻이지 않습니까? 그럼 무엇을 시험해보라는 것이겠습니까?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한번 시험해 보라는 것이죠. 너희가 믿음 안에 거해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는가? 스스로 시험해봐라. 네 마음속에 주님이 계시는가? 시험을 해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 안에 참으로 계시는가? 그 증거를 좀 찾아봐라. 그런 말이죠. 그렇게 했을 때 여기서 증거가 없, 있으면 삼 절에 말한 것처럼, 자, 삼 절 말씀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바울에게 말씀했다는 증거를 대라고 하는 말에 더 이상 답할 것이 없는 것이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그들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다면 사도 바울이 참된 사도인 것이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진 사람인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 고린도 교회가 스스로 점검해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 안에 계신 것을 확증한다면 바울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으로 회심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 때문에 그들이 그 복음을 듣고 회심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회심. 자, 그런데 그렇게 스스로를 시험했을 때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증거 없으면 그 마음 가운데서 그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것을 증거가 없으면 뭐라고 말씀하죠? 너희가 버림받아 버림받은 자, 버리운 자를 버리운 자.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것을 그런 증거 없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믿음 안에 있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주하심은 버림받은 사람의 경험될 리가 없습니다. 주님께 버림받은 사람은 이런 것들이 경험이 되지 않습니다. 주님이 내 속에 계신 것이 경험이 되지 않습니다. 믿음, 믿음 안에 있고 예수 속에서는 내주하는 사람이라면 버림받지 않은 사람이죠. 그래서 육 절 말씀 보시면 육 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버리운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아멘. 우리가 버림받은 자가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바란다. 바울이 바라는 것이죠. 너희가 버림받은 자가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바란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버림받지 않은 사람이라는 것을 당연히 바울도 버림받지 않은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죠? 그들이 버림받지 않았다면 바울도 버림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이, 그런 것이죠. 자, 그러면서 자, 고전 삼 장 가서 볼까요? 자, 고전 삼 장 십육 절 말씀과 고전 삼 장 십육 절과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고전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자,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신다고 말씀했죠? 그 다음에 육 장 가서 보시면, 자, 고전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보십니다. 한번 시작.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내 속에 성이 와 계시면, 거저 계시면 결국 그 사람은 에, 거룩한 삶을 살아갑니다. 내 안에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을 따라서 은혜를 갈구하기 때문에 결국 거룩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신학자였던 어떤 신학자는 말하기를 그리스도가 있는 곳에 거룩함이 성장하는 삶이 있다. 성장. 반대 역으로 말하면 불순종의 삶을 계속 사는 것은 그리스도의 임재의 검증에 실패한 것이다 그랬습니다. 계속 순종하지 않으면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이 계시지 않은 것이라 그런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믿음 안에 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는 것을 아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내 속에 거하시는가 성령께서, 이런 것들을 아는 게 필요한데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 속에 성령이 거하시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첫 번째로 아는 비결입니다. 내 속에 성령이 거하시는지를. 자, 고전 십이 장 삼 절 말씀 잘 아신 말씀이잖아요. 내 속에 성령이 거하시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 하면 고전 십이 장 삼 절 말씀, 고전 십이 장 삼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그렇죠. 그리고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고 할 수 없다. 영으로 말하는 사람은 또 성령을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고 시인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내 속에 성이 와 있으면 결국 예수님이 나의 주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주라고 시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입으로 고백하고 시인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이렇게 봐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주라고 시인하지 못하면 그 안에 성령이 계시지 않은 증거지요. 누구든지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라고 고백할 수 능력이 없습니다. 인간의 머리 가지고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이 내주하는 사람은 예수를 주라고 고백합니다. 두 번째로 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볼까요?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는 증거입니다. 두 번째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영접하는 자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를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라. 그렇죠? 인간의 육정으로 혈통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섬기며 사는 것입니다. 또 로마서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팔 장 가서 보시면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한번 로마서 팔 장 십사 절로 십육 절 말씀 무릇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증거하시나니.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그렇죠? 이렇게 결국 성령 역사가 아니면 내 속에 내주하지 아니하시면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생각으로 육정으로 활동으로 주라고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로 내 속에 성이 거하는 증거가 있습니다. 요한일서 보겠습니다. 뒤에 가서 신약성경 요한일서 오 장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한번 요한일서 오 장 십 절 보시고 그 다음에 십삼 절 보겠습니다. 한번 요한일서 오 장 십 절 십삼 절 말씀 십 절부터 시작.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관하여 증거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십삼 절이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을 너희로 하여금 알게 하려 함이라.
영생이 있음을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가 자기 안에 뭐가 있다고 말씀하면 자기 안에 증거가 있다. 증거. 자기 안에 증거가 있습니다. 증거. 아들을 믿게 되면 내 속에서 증거가 있다. 증거. 그래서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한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합니다. 이런 사람은 영생을 이미 가진 것이죠. 네 번째로 또 내 속에 성이 계시는 증거가 뭐겠습니까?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관계되는데 마태복음 말씀 일 장 이십일 절 주님께서 오신 목적과 관련해서 생각해 본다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들 낳으리니 시작.
아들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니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이 자신을 죄에서 구원하신 유일한 구원자이다. 이것을 믿습니다. 나의 죄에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나이 때문에 돌아가셨다, 부활했다. 이 사실을 믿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유일한 구원자, 나를 죄에서 구원할 자, 이 사실이 믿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믿어지기 때문에 교만할 수 없고 우쭐할 수 없지 않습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주님 은혜로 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노력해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께로부터 받은 바 은혜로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주로 고백하고 아버지라 부르고 그래서 또 주에서 구원할 자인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하게 주님께 감사하는 것들이죠. 전적인 은혜 아니겠습니까? 은혜죠, 은혜. 성령의 역사입니다. 은혜를 깊이 생각하고 이 땅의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은혜를 자꾸 잊어버리니까 우쭐대고 교만하고 자기가 잘난 것처럼 자기 스스로 구원받은 것처럼 스스로 입으로 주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여기는 것이지 않습니까? 모든 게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어지는 것들입니다. 자, 그러면서 바울은 오늘 말씀 보니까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도합니다. 뭘 기도합니까? 자, 본 말씀 칠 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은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리운 자 같을지라도 너희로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자, 바울은 뭘 기도하고 있습니까? 고린도 교회가 악을 행하지 않고 그래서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는 사람이 되기를 기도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바울의 소원이 뭡니까? 바울의 소원이 결국 그들이 고린도 교회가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좀 제자답게, 제자답게 악을 버리고 선행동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악을 버리고 선행동하기를 바울은 원했던 것입니다. 바울의 사도권을 나타내서 자랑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들이 바르게 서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그들이 죄악을 행하기 때문에 바울은 그들의 죄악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을 행하기를 소원하기 때문에 사도권을 나타낸 것입니다. 바울의 사도권을 그들에게 나타내 얘기해가지고 자랑하는, 자랑하는 목적이 아니라 그런 것입니다. 그들을 바르게 살게 하기 위해서. 자, 그래서 오늘 말씀 두 번째, 바울은 그들이 온전하게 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 구 절 말씀 보시면 팔 절 구 절입니다. 시작.
우리는 진리를 거슬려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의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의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그래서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우리는 진리를 거스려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 너희가 강한 것을, 강한 것, 강한 그리스도인이지 않습니까? 즉 견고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의 사역의 목적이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바르게 서는 것, 믿음 가운데 서는 것, 바울의 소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해서 구하니, 하나님께 구한다. 곧 너희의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온전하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바울은 진리 거슬려서 말할 아무 내가 힘도 없다. 오직 진리를 위해서 내가 사는 힘밖에 없다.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치하시는 주님을 내가 거부할 힘이 없다. 바울은 얘기하고 있, 있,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진리를 위해서는 항상 목숨까지 드렸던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가 진리 가운데 서 있으면 사도 바울의 그 사도권을 내세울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르게 서 있지 못하게 자꾸 바울이 사도권을 얘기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교회가 바로 서 있으면 바울이 받았던 그 사도권을 강력하게 교회에서 얘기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권위를 내세울 것이 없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말하지 않습니까? 내가 다시 너에게 갈 때 매를 가지고 가지 않도록, 매. 하나님께 매맞지 않도록. 너희가 회개치 아니하고 죄악 가운데 있으면, 그래서 고집을 피운다면 다시 내가 내 권위를 내세울 수밖에 없는 것, 자신의 권위. 그리고 상대적으로 고린도 교회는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회에서의 권위는 주님께로부터 부여된 권위이기 때문에 이 권위는 군림하라고 주어진 것이 아닌 것이지 않습니까? 세상 권위는 군림하지만 주님의 권위는, 교회 권위는 그런 것이 아니거든요. 세상 권위는 나중에 저 폭군처럼 행하지, 폭군처럼 그렇죠? 권력을 이용해가지고 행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교회 권위는 진리를 세우기 위한 것입니다. 세우기 위한 것, 교회 질서를 위한 것이죠. 교회 질서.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가 진리 가운데 굳건하게 서 있다면, 교회가 바로 질서를 유지하고 있다면, 교회에서 그래서 힘이, 예, 교회 권위는 점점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지 않습니까? 바울의 사도권을 얘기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자, 바울은 그렇게 고린도 교회에서 그런 기도를 했습니다. 그들이 온전하게 서기 위해서 온전함. 이 온전하다는 말은 뭡니까? 적절한 상태가 되는 것이죠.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온전한 것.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이름을 내는 것에 관심이 없습니다. 자기를 자랑하기 위해서 그런 관심이 없습니다. 오로지 고린도 교회가 이제는 뭐죠? <clears throat> 영적으로 어린애 상태에서 벗어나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을 원했던 것입니다. 정상적인 택한 백성의 삶을 살기를 원했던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영적으로 더욱더 진보해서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기도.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로 바울은 그들을 결론으로 말하면서 십 절 말씀 그들을 세우려고, 세우려고 했어요. 세우려고. 자, 십 절입니다. 시작.
이를 인하여 내가 떠나 있을 때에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파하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권세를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자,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뭐죠? 이제 결론이 그들을 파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세우기 위해서, 그래서 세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세우려, 세우려.
내가 주신 권세를 따라서 엄하게 하지 않고 너희 새기려고, 세우려고.
그래서 편지를 쓰는 것은 떠나, 떠나실, 떠나실 때 강하게 썼지만 결국 그들에게 권위를 나타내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더욱더 신앙의 집을 바르게 세우라고, 바르게 그들이 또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바르게 세우려고 뜻대로 세워지기 위해서 지금 바울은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울의 목적이지 않습니까? 고린도 교회가 바르게 세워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자, 우리 이런 의미에서 교회를 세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교회에서 하는 모든 것들이 교회를 세우는 것이냐 아니면 교회를 무너뜨리는 일이냐, 한 번쯤 생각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생각해보는 것들이. 내가 하는 모든 것들이 교회를 세우는 일이냐 아니면 무너뜨리는 일이냐, 바르게 분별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 또 잘못해서 교회를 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무너뜨리기 위해서 하는 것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잘못된 열심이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교회가 견고하게 세워지기 위해서 하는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 주님은 몸된 교회를 무너뜨릴 권세를 준 적이 없습니다. 교회를 바르게 세우려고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는 이 땅에 세우신 주님의 몸된 교회를 무너진 자가 되지 말고 교회를 바르게 세우는 자가 되셔서 몸된 교회가 더욱더 진리 가운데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로 우뚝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바르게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 복음을 전했고 사도권을 얘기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교회를 무너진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바르게 세우는 자가 되게 도와주셔서 주 앞에 칭찬받는 일꾼으로 세워주셔서 남은 생도 우리의 신앙의 집을 잘 지어갈 수 있도록 바르게 세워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신앙이 무너지지 않도록 든든하게 진리 가운데 세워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